추빨대컵을 구매하시면 일반 빨대도 함께 보내드리거든요. 그러니까 단계별로 사용하시면 돼요. 맨 처음에 빨대컵 연습을 할 때는 추도 빼고 일반 빨대도 빼고 그냥 딱 위에 있는 대롱만 쓰셔서 이대로 눕혀서 아이들이 직접 젖병 대신에 빠는 연습을 하게 훈련을 하고요.
음.
그 다음 단계로 아이가 조금 이제 빨대를 빠는 방법을 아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추빨대를 끼워서 추빨대를 끼워서 누워서도 마실 수 있고 뭐 뒤집어서도 마실 수 있고, 예, 그렇게끔.
이동하면서도 먹고 <laughs> 캑캑거릴 수 있는데.
그렇죠. 좀 캑캑할 수는 있지만 그렇게 빨대로 우리가 먹는 연습을 하고, 그리고 마지막 단계에 일반 빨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
<laughs> 어.
실리콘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밀폐력과 관련돼서는 특허를 받은 거고요. 그래서 우리 아이의 어 이제 이유식을 따뜻하게 데워줄 때 실리콘 패드 딱 올려서 그냥 이대로 전자레인지에만 돌리면 우리 아이 이유식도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. 그게 가능한 이유는 피피에스유 소재니까. 어, 다른 것도 아니고요.
음. 음.
피피에스유, 젖병과 동일한 소재. 우리가 쓰는 빨대컵과 동일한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자레인지도 가능하고 뭐 나중에 식기세척기라든지 유브이 소독, 열탕 소독 다 가능하니까 관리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젖병 위 꼭다리 부분이 나오면은 여기 빨대컵 있어요. 빨대컵 윗부분을 돌돌돌돌 돌립니다. 그래서 젖병에 갖다가 끼우면 끝! 호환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